네, 안녕하세요. KT 알뜰폰 사업자 앤텔레콤 썬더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 선불폰과 알뜰폰 더 이상 편견 갖지 말자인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나라에는 통신 3사가 있는데요. 다들 알고 계시겠죠? KT, SK, LG입니다. 이 KT, SK, LG 통신 3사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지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핸드폰을 구매할 때 이 대리점이라는 곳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대리점을 찾아가서 핸드폰을 구매하며 유심칩, 말 그대로 통신 요금을, 통신 서비스를 구매해서 핸드폰의 단말기에 장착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이 통신요금, 이게 왜 이렇게 비쌀까요? 통신망은 몇십 년 전에 이미 전국에 깔아놨고, 통신사에서는 저희에게 비싼 요금을 붙여서, 로얄 요금을 붙여서 몇십 년 전에 핸드폰과 통신요금 100만원, 50만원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해서 벌써 본전은 다 뽑았을 텐데 왜 아직까지 6만원, 10만원 이렇게 비싼 요금을 내고 저희들이 이용을 해야 되나요? 그렇게 해서 정부에서 이제 말을 하게 됩니다. 통신 3사에게 말을 하게 됩니다. 너희들 통신요금 너무 비싸다. 조금 내려라. 라고 말을 했는데 통신 3사에서 이럽니다. 우린 하나다. 통신 3사에서 서로 경쟁을 하고 통신요금을 낮춰야 되는데 통신 3사에서 통신요금을 낮추긴커녕 서로 손을 잡고 통신요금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느 통신사로 저희가 이동을 하든 5구요금제, 무제한요금제, 5구요금제를 이용함으로써 부가세 포함 6만 한 4천원 정도를 이용하게 되죠. 저희들은 핸드폰을 사용해야 하고 통신사는 3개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여태까지 그렇게 사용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정부에서 이 통신 3사에 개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너무 대기업이니까 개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도 외국처럼 통신사를 많이 만들어서 서로 경쟁을 붙여서 통신요금을 낮출 수는 없을까 해서 만든 게 바로 요즘 뜨고 있는 MVNO 정책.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으시고요. 이동통신망 재판매 서비스입니다. 재판매 정책입니다. 이미 몇십 년 전에 깔려있는 통신망을 대여를 해서 빌려서 새로운 통신사를 많이 만드는 거죠. 외국처럼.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KT의 원래 통신사, KT의 주력 통신사 올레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정책으로, MVNO 정책으로 나온 선불폰 통신사 앤텔레콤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14년 전, 저희 앤텔레콤이 14년 전까지만 해도 선불폰밖에 판매를 하지 않았어요. 선불요금제밖에. 하지만 2014년도에 이제 알뜰폰 정책이 나오면서 저희들도 후불 요금제를 판매하게 됐습니다. 저희들은 100% 요금제만 판매해요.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핸드폰을 만약에 물어보시게 되더라도 핸드폰은 절대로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핸드폰이 있고 핸드폰을 다들 사용하고 계시죠? 지금 뭐 보고 계신 분들도 핸드폰을 사용하고 계실 거고, 핸드폰 뒤에 보시면은 유심칩이라고 있으신데요. 이 유심칩만 바꾸면은 MVNO 정책에 의해서 핸드폰 요금이 쭉쭉쭉쭉쭉쭉 내려갈 수 있는 거죠. 매달 내는 핸드폰 요금이 쭉쭉쭉쭉쭉쭉쭉 내려갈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게 저희 앤텔레콤 전단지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료가 3,000원. 이게 말이나 되나요? 통신 3사에서 기본요금 12,500원 받고 있고요. 거기 부가세 포함 13,000, 14,000원 정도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 알뜰폰 같은 경우는 기본요금 3,000원에 그리고 유심칩만 교환하면 쓰던 핸드폰 번호 그대로 이동하시면서 요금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고객님들한테 지원을 해드리는 거죠. 지원이 아니라 통신요금을 사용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거죠. 이 오른쪽 포스터 보시면은 요금 체납자 개통 가능, 신용불량자 개통 가능, 외국인 개통 가능, 4G LTE로 이용 가능합니다. 실속 있는 반값 통신, 핸드폰 요금 최대 70% 절감. 네, 말 그대로 12,500원짜리 요금제에서 3,000원짜리 요금제로 나오면서 최대 70%까지 요금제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후불 요금제가 저희들이 지금 주력으로 밀고 있는 요금제 서비스인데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여드릴 필요 없이 간단하게 여기 528 요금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28 요금제, 음성 기본 제공, 문자 기본 제공, 데이터 기본 제공 들어가고요. 기본 제공은 무제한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통신 3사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10기가 사용하고 매일 2기가씩, 그리고 2기가도 다 사용하게 되면은 3메가, 3Mbps로 속도 제어를 받는 요금제인데요. 통신 3사에서는 59,000원에 이제 부가세 포함 64,000원에 요금제가 나오시는데, 저희는 528 요금제 부가세 없습니다. 부가세가 포함된 요금제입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52,800원. 네, 통신 3사 대비 11,000원, 12,000원 정도가 절약이 되는 거죠. 통신 3사에서는 이제 약정을 2년 정도 걸어요. 약정을 2년 정도 걸면은 저희가 2년 24개월 12,000원씩 12,000원씩 하시면은 한 30만원 정도가 2년 동안 절약이 되시는 거죠. 저희 그냥 유심만 바꿔 끼우면 참 간단하죠? 근데 이 후불폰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이게 후불 요금제, 알뜰폰 요금제인데요. 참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방금 전에 앞에 보여드렸던 신용불량자나 통신연체자 같은 경우는 후불폰을 아예 개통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연체가 있으신 분들이나 신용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나라에서, 아니 통신사에서 개통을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점 통신사, 저희처럼 앤텔레콤이라고 하더라도 앤텔레콤, 헬로 통신사 그런 데라도 후불 요금제는 조금 어려우세요. 네, 방금 보여드린 선불 요금제. 여기서 이제 저희 주력 상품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알뜰 표준. 원래 3,000원짜리 요금제인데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3,300원. 기본 요금 통신 3사 대비 12,500원짜리 통신요금 대비 최대 50%, 70%까지 저렴하게 제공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은 신용불량자와 통신연체자들은 무제한요금 쓸 수 없냐? 무제한요금 사용 가능하십니다. 물론 그 이전에 여기 보이시는 46,200원짜리 앤텔레콤 42 요금제 같은 경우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예, 나라에서 실태 조사를 합니다. 뭐 한 명 1인당 핸드폰 갖고 있는 1인당 한 달 데이터 요금이, 한 달 데이터를 얼마나 사용하냐, 평균적으로 얼마나 사용하냐를 계산을 해서 나온 요금제인데요. 음성 같은 경우는 한 달 350분, 문자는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 350건, 그리고 데이터는 6기가나 드리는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핸드폰을 평균적으로 사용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데이터를 평균적으로 사용하신다 하는 분들은 이 44 요금제를, 42 요금제를 많이 택하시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선불 선택 770, 부가세 포함 7,700원, 하루에 2,566원씩 빠져나가는 선불요금제입니다. 선불요금제가 뭐냐 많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사실 저희는 선불에 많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저희가 어렵게 생각하는 핸드폰에 저희가 이제 버스 탈 때나 뭐 지하철 이용할 때 뭘 찍죠? 네, 맞습니다. 티머니를 찍습니다. 티머니. 티머니 같은 경우도 미리 요금을 충전해놓고 사용하실 때마다 요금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저희 선불폰도 마찬가지로 사용하시면은 하루에 2,566원씩 미리 충전해놓은 요금에서 차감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 요금제도 마찬가지로 후불과 마찬가지로 음성 기본 제공, 문자 기본 제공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데이터도 기본 제공. 10기가 사용하시고 다 쓰시면 1, 2기가씩 드리고요. 그거마저 다 쓰시면은 최대 3Mbps 속도 제한 들어가는 통신 3사 요금과 똑같이 이용 가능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는 간단하게 상담을 진행하고 이런 예약 접수증을 드리고 있는데요. 100% 예약제이기 때문에 예약 상담을 하시고 상담 진행 후에 이제 개통센터로 이동을 하셔서 서류 작성하고 이제 유심칩을 받아서 핸드폰에 끼우시기만 하면은 핸드폰 요금이 쭉쭉쭉쭉쭉쭉 내려가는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예약 접수증인데요. 뭐 이제 개통 유형이 신규 개통이냐, 신규 개통, 핸드폰 번호를 새로 받냐, 아니면은 번호 이동, 현재 사용하고 있는 번호를 그대로 이동을 하냐, 이 두 가지인데요. 선택을 하셔서 가지고 오시면 되세요. 그리고 명의자분 성함하고 요금제, 그리고 현재 사용하고 계신 단말기. 이 단말기가 근데 저희들은 유심칩만 판매하기 때문에 솔직히 단말기가 없어도 개통은 가능하세요. 고객님께서 진짜 이동을 하셔서 뭐 마음에 드시는 뭐 유심 유형, 마이크로나 뭐 나노나 이런 게 말씀드리고 구매해 오실 수 있으신 거죠. 개통센터 같은 경우는 저희는 서울부터 제주도까지 쭉 다 통신사가 있기 때문에 어디에 계시는 고객님이라도 마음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가까운 통신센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문 시간은 저희가 이제 뭐 당일 개통을 당연히 중시하는데요. 당일 개통이 어려우신 분들은 미리 상담해 보시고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개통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충전 방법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총 두 가지가 있으신데요. 뭐 이제 앤텔레콤 멤버십이라고 어플이 있으세요. 그 어플로 이제 핸드폰 요금을 이제 수동으로 충전을 하던가 아니면 자동이체로, 뭐 농협은행 자동이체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자동이체로 해놓으시면은 일정 요금 이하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자동이체가 되는 겁니다. 만약 날짜를 정해놓으시면은 날짜마다 자동이체가 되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 개통 방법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으세요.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 상담을 통해서 단말기 체크하시고 요금제 선택하시고 그리고 방문 예약, 어디로 방문할 건지 방문 예약하시고 그 다음에 방문하셔서 그 다음에 서류 작성만 하시면은 끝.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상담 문의 같은 경우는 20분 내로 대부분 끝나세요. 그리고 신규 개통 경우, 서류 작성하고 신규 개통하는 경우는 5분에서 10분 내로 대부분 끝나십니다. 번호 이동 같은 경우는 이제 통신삼사에 이제 번호 해약, 이동을 신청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걸려서 한 20분 정도 소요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뭐 개통 준비물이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개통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단말기하고 개통자 신분증, 그리고 현금 아니시고 카드도 상관없으세요. 이제 돈만 챙겨가시면 되시는데, 유심비 9,000원은 무조건 현금으로 챙겨가시고 충전요금은 카드로도 충분히 충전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앤텔레콤 알뜰폰 선불폰 사업자 앤텔레콤 썬더였는데요. 만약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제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뭐 지금 뭐 전화가 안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카카오톡 이름 검색에 앤텔레콤 적으시면은 여기 앤텔레콤 썬더, 여기 보이시는 앤텔레콤 썬더 눌러주시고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되세요. 어려운 거 없으시죠? 만약에 이제 핸드폰도 없으시고 개통은 하고 싶은데 핸드폰도 없으시고 카카오톡도 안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제 네이버 아이디만 있으면은 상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후기글, 다음부터는 후기글 아니면은 뭐 이제 서비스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